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김세영입니다. 최근 사회적 이슈는 민중들에게 불안과 불만을 야기시키는 일들로 가득합니다. 그중에서도 살인사건이나 어린이집 폭행사건, 그리고 봉급자들이 유리지갑만 노리는 연말정산 등이 있죠. 더군다나 그럴 때마다 정부는 하나같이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앵무새 같은 답변만 늘어놓고 있는데요. 어느 개그 프로의 도찐 개찐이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도긴 개긴, 윷놀이를 할 때 도나 개나 거기서 거기란 뜻이죠. 지금 정부의 대책 발표 내용이 개그 프로의 내용처럼 민중들에게 헛웃음만 주는 건 아닌지 생각해보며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4일 쌍용자동차 해고자 복직 범국민대회가 서울역과 시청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26일 세월호 유가족 대책위 지원금 및 컨테이너 전달식을 팽목항에서 가졌습니다. 지난 26일 지부 교육실에서 사랑의 우편함 제작 및 설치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26일 지역 영상 담당자 회의가 지부 대회의실에서 있었습니다. 지난 27일부터 1박 2일 일정으로 여성위원 역량강화 수련회가 진화 마리나 리조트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주 기획방송은 일제강점기 조선인 노동자들의 삶과 죽음을 찾아 떠나는 일본 역사 기행편입니다. 지난 24일 쌍용자동차 해고자 복직 범국민대회가 서울역과 시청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먼저 서울역 광장에서는 금속노조 2015년 투쟁 선포 승리 결의대회를 약 3천여 명이 집결한 가운데 열어 정규석 금속노조 위원장의 투쟁사가 있었습니다. 이어 해고자 복직 쟁취 쌍용차 범국민대회가 벌어지는 서울시청까지 가두행진을 펼쳤습니다. 시청광장에 집결한 가운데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의 투쟁사가 이어졌습니다. 한 위원장은 투쟁사에서 총파업을 이뤄내겠다는 결의와 고공농성 중인 두 동지에게 연대의 함성을 외치는 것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26일 세월호 유가족 대책위 지원금 및 컨테이너 전달식을 팽목항에서 가졌습니다. 이경훈 지부장은 합동분향소 참배와 지원금, 그리고 세개동을 한개동으로 개조한 컨테이너를 아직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유가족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지난 26일 지부 교육실에서 사랑의 우편함 제작 및 설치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양정동 벽화 사업에 이어 지역 봉사활동의 일환으로 마련되었고 이를 통해 지역민이 가지는 노동조합의 인식 변화에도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지난 26일 영상 담당자 회의가 지부 대회의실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지부 홍보 영상 제작 컨셉 기획회의를 통해 방향성을 설정해 제작에 반영키로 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조합의 한 코너인 위원회 소식을 더욱 부원하기 위한 토의도 이어졌습니다. 특히 지부에 대한 그릇된 선입견을 바로 알리기 위한 지부 홍보 영상 제작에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난 27일부터 1박 2일 일정으로 여성위원 역량강화 수련회가 진화 마리나 리조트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수련회에서는 2015년 정세 및 집행기조에 대한 설명과 간부의 자세와 역할에 대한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 식사 후 비정규직 여성을 다룬 영화 카트를 관람했습니다. 이후 단결의 행사와 이튿날 투쟁의 결의를 다지며 마무리됐습니다. 2015년은 광복 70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식민지 과거사에 대한 반성과 보상은 외면하고 집단적 자유권 보유를 선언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가장 탄압받고 피해받은 사람들이 조선인 노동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징용 노동자에 대한 피해 진실과 보상 문제는 아직도 역사 속에 묻혀 있습니다. 이에 민주노총 결의 하나와 현대차지부 통일위원회 등 44명이 참석하여 1965년 한일협정을 근거로 회피하고 있는 역사를 바로 알리고 체험하는 사업의 일환으로 1월 17일부터 2박 3일 일정으로 진행했습니다. 김해공항을 출발한 우리 일행은 후쿠오카에 도착해 여장을 풀고 2박 3일간의 일정에 대한 설명을 가진 뒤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예, 첫 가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크게 1901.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을 알게 되지, 알게 되지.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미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안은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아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샌가 반짝이는 꽃씨를 심고 무럭무럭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기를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들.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을 알게 되지, 알게 되지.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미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안은 채.
동료들이요. 예, 얼마나 억울하게 돌아가셨습니까? 그 위에 일본 사람들의 묘지는 보세요. 그 돌 크게 이래 큼직하게. 우리 조선 사람 그 돌 한 쪼가리입니다. 이거 돌 한 쪼가리. 3일도 살도 밥도 안 먹고 족가 사고가 있다. 너희들은 그래도 새끼 밥으로 먹고 있지 않아. 배가 고파요. 어머니 보고 싶소. 고향에 돌아가고 싶다. 그 말만 하면 몬들이 맞았네. 15세 소녀는 몬들이 맞고서 그 안에 굴려와서 천장이 떨어져서 이 세상 이별했네.
죽으나 꺼내서 손발을 만지면서 천장을 쳐다보면서 이름만 불러봤네. 신분 증명서. 이것을 어머니가 소중히 보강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학교 공용 일본 학교의 임시 강사로서 이러한 역사를 우리 재일동포의 역사를 알리는데 이것이 아주 이래 효과적입니다. 일본 학교에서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내가 뭐 이거 20년간 930회가 됩니다. 총회가
일제강점기 징역 노동자들의 넋을 위로하고 일본의 과거사 반성과 보상을 촉구하면서 아울러 나라 잃은 선배 노동자들의 삶이 얼마나 비참했으며 사회와 국가, 그들의 생존과 삶이 어떤 관계인지 알게 되는 기회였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역사와 사회를 떠나서 한 개인으로 잘 살 수 있는 노동자의 삶이란 없습니다. 진실규명과 배상 문제는 더 이상 일본에 남아있는 유가족의 몫이 아닙니다. 노동자인 우리의 몫이기도 합니다. 우리 조선 동포들의 눈에 느낄 수 있었던 건 그 어느 편도 아닌 조국의 통일된 하나의 모습이었습니다.
조선민주공은 조국은 하나다! 남북 통일을 이룩하자!
지금껏 통상임금 판결 내용이 오락가락했었는데요. 한국 GM이나 르노삼성 같은 사업장은 재직자 요건을 문제 삼지 않은 반면 현대차의 판결은 소극적 적용을 한 셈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통일성 없는 판결 결과로 인한 혼란은 우리 4만 8천 조합원에게 고스란히 넘겨져 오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사법부의 올바른 정의가 구현되고 자본의 편향적이고 비논리적인 내용이 더 이상 나오지 않기를 강력히 촉구하며 이번 주 노동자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현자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현대자동차지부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노동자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